연운 이거 레이드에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이게 중국에서 정확히 몇 렙까지 풀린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정보 그렇게 찾아보지도 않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거 우리나라가 아니죠. 스팀 전 세계적으로는 글로벌 서버가 75렙까지 풀렸는데 레이드는 전부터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보통 다른 게임들 보시면 알겠지만 2렘 있는 게임은 <laughs> 별로 없어요. 그죠? 근데 이게 2렘까지밖에 없어가지고 네임드가 좀 쉽고, 이게 게임사가 지금 pay to win도 안 하지. 그러니까 사람들을 떠나가게 하지 않고 그냥 과금하는 요소 보면 조금 이게 확률적으로 해가지고 뭐 코스튬 팔고 막 확장적으로 파는 것도 있고 막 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박리다매로 그냥 <laughs> 돈 버는 것도 있고, 그리고 확률적으로 돈 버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생각을 진짜 제가 요즘 같은 세상에 그리고 이 게임 하는데 게임 이거 돈 쓰면 안 된다 막 이런 생각을 하지는 않거든요. 게임사도 돈을 벌어 먹어야 뭐 개발을 하고 뭐 개발을 이렇게 하는데도 일단 출시하기 전에도 개발하는 데만 몇백억, 이런 게임 만들려면 몇백억 들고 막 천억도 들고 막 그러잖아요. 천억까지는 아니더라도 몇백억 막 들면서 만들 텐데, 아 진짜 돈 벌어먹는 방법이 우리나라 게임사들은 거의 막 과금 엄청 유도하고 pay to win하고 막 그래가지고 막 다 벌어먹는데, 뭐 천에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근데 이 게임은 그런 면에서 전혀 막 사람들이 전혀 그런 게 그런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쉴드가 다 쳐지는 게임이죠. 무료라는 거 하나 때문에. 그리고 pay to win이 없고 부분 유료화만 있는 거예요. 그냥 뭐 정액제나 뭐 그런 거 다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근데 레이드를 먼저 말해보면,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안 떠나가게 하려는 그 의도로 레이드를 쉽게 만들어 놨어. 지금 이거 75렙 풀린 지가 일주도 안 됐는데 거의 그거 풀리고 이틀 만에 공팟 가면 솔직히 어렵거든요. 근데 공팟 가도 그냥 2렘까지밖에 안 되니까 진짜 뭐 이상한 팟 아니 그런 레이드 아니면 그냥 깨는 정도. 그리고 특히 어저께부터는 이게 300강 뭐 그런 업적이 있거든요. 뭐 그거 하느냐고 막 계속 하시는 분도 있던데, 저도 레이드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공팟을 계속 하루에 한 5판 이상? 10판 정도 막 하는데 같이 걸리시는 분이 있어. 그러면 그분도 그냥 장비 파밍하려고 오는 게 아니라 협경 그냥 한번 보상받으면 못 받거든요.
그거 하려고 오는 것 같아. 근데 제가 했을 때 어저께 제가 한 10판인가 10판 이상 정도 했는데 300강 안에 든 게 4판인가 5판인가 그랬어. 그러니까 막 그리고 팟도 걸리면 레이드 그게 한국 분들이 어저께부터 좀 많아. 저 올파스 그냥 all 한국인으로 걸린 공팟도 있었어. 그 안에 좀 아시는 분들도 있긴 했지만 제가 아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끼리 아는 분도 있긴 했지만 all 한국인 10명 다 그런 팟도 그런 공팟도 있었기 때문에 저 어저께 좀 신기했어. 오늘은 좀 한국인 한 두세 명, 세네 명 그 정도 끼는데 어저께는 진짜 5명 이상 끼는 팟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 정도로 막 레이드가 힘들면 못하죠. 천회를 좀 말씀드리면 천회는 85렙 천호성인가? 청호성인가 그거 풀렸을 때 기본이 5렘이에요, 여러분. 기본이. 레이드 생기고 나서. 그러면 그거 파밍 하는데도 장비를 뭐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돌아요. 여러 번 할 수는 있는데 보상받는 게 한 번이니까. 그래서 장비 파밍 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몇 주를 해야 하는데 이것도 뭐 몇 주 걸릴 수도 있긴 하지만 천회보다는 쉬워. 또 딴 돈으로 사서 파밍할 수도 있고. 네, 조금 문제점이 뭐냐면 보세요, 저 우산 쓰거든요. 우산 쓰잖아요. 이게 견사잖아요. 여기 유파가 봄의 선율. 그런데 <laughs> 저 보세요. 우산 딱 눌러보죠. 6개나 71단이 6개나 나왔죠. 이거 보라색 빼고 에픽 빼고. 여기는 이상하게 여기 이거를 노란색을 신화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전설인데. 여긴 신화라고 하니까 신화라고 할게요. 6개나 이렇게 나왔죠. 근데 유파 보세요. 다. 명금, 명금, 파죽, 파죽, 열석, 열석. 이거 쓰겠어요, 여러분? 저 이것도 개판이에요. 이것도 한번 보세요. 돌진 피해 증가 이거 붙었잖아요, 가운데. 그러니까 하다가 이상한 거 붙은 건 이해를 하겠어. 이렇게 하다가 나오는 건 이해를 하겠어. 그런데 원래 이 무기가 이런 걸로 쓰이지도 않는데 이런 거 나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제가 건의를, 피드백 거기에 건의를 하긴 했는데 이런 거 붙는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여기서 이상한 거 나오는 건 이해를 하겠다고. 근데 원래 무기가 <laughs> 이게 이걸로 쓰이지를 않는 무기인데 어떻게 이런 옵션이 붙어 나오느냐고. 말도 안 되잖아요. 6개 나왔는데 다 이런 게 나온다는 게 말이 돼요.
뭐 정확도나 뭐 이런 걸로 나와야지. 진짜 그건 좀 고쳐야 돼, 이 게임. 그러니까 정비 파밍 하기가 더 힘들어요. 훨씬 그런 게 좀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아니라 말도 안 되는 걸로 막 유저들 열받게 하는 거지, 이거. 얘네가 경험이 없는 건지 그냥 골탕 먹이려고 이렇게 하는 건지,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걸로 딴 걸로 바꿔가지고 이걸로 쓴다면 내가 <laughs> 이해를 하겠어. 유파를 이런 걸로 절대 쓰이지도 않는 무기인데 이걸 진짜 이해를 못하죠. 이런 세트 같은 건 다른 건 쓸 수 있어. 근데 유파는 다르거든요. 유파는 거의 같은 거 쓰거나 그런데 이건 진짜 바뀌어야 된다. 그 레이드도 저도 좀 생각해봤는데 이거 솔직히 우리나라 게임 중에서는 이게 레이드가 난이도 로아는 아마 제가 그런 걸로 알아요. 난이도 조절되는 걸로 던전 들어가면 그런 식으로 좀 조절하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그냥 잡는 거 뭐 그냥 보스 잡아가지고 절멸? 뭐 그 단계로 뭐 해가지고 무피해 뭐 그런 걸로 뭐 업적 얻는 거 있잖아요. 업적인지 뭔지 그거 얻는 거. 그런 것처럼 레이드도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좀 난이도 상향해가지고. 이건 진짜 솔직히 조금 쉬운 정도? 너무 쉬운 정도? 지금 완전 거의 딜찍이 된단 말이에요. 진짜. 보통 화요일부터 이거 나오고 월요일날 나왔잖아요. 그 다음부터 딜찍 되는 팟도 있었고 어저께부터는 거의 완벽하게 딜찍이 됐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300강 그걸 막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개발사가 조금 생각해야 될 방향 같아요. 너무 쉬우면 재미없거든요. 저같이 레이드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좀 어려운 거 사람들과 같이 하면서 도와주고 막 그러면서 그런 재미로 레이드 뛰는 건데 너무 쉬우면 벌써 딜찍되면 좀 그런데. 그리고 제가 이거 보세요. 이거하고 저 힐도 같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그냥 딜로 하는 거고 이건 힐로 이렇게 저처럼 가시는 분도 많아요. 딜하고 힐 하나 이렇게 가시는 분도 많아요. 그럼 제가 딜을 그렇게 순위권에 원래 못 들어야 정상이에요. 제가 적어도 5위 밑으로 떨어져야 정상이에요. 이거 지금 녹화하기 전에 바로 전에 공팟 간 거 1위 했다니까요. 그것도 말하면서 막 했는데도.
좀 이해는 안 가. 그러니까 너무 좀 쉽다 그렇게 느끼시면 돼요. 솔직히. 저 같은 사람이 순위에 들고 그 다음에 막 딴짓하면서 했는데도 그냥 깨지고 벌써 이게 몇 주 지나서 한 적어도 다음 주에 그랬다면 내가 이해를 하겠어. 근데 거의 막 지금 그렇다는 건 원래 몇 주 지나고 그래야 돼요. 한 2, 3주 지나고 딜찍이 돼야 되는데 강한 사람들 아닌 다음에. 근데 지금은 강한 사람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딜찍이 되는 부분이라 그건 좀 아쉽다. 조금 이게 진짜 좀 많이 바뀌어야 될 부분은 있어요. 그래도 사람들 내보내지 않으려고 게임사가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MMORPG에 사람들 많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면 게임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시간이 갈수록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게 무기 스위칭이 되잖아요. 그래서 힐은 아마 안 모자랄 텐데 탱은 모자랄 수가 있어. 그래도 스위칭 돼서 탱으로도 가고 딜로도 가고 막 그렇게 바꿀 수가 있는 게임이라 딴 게임하고는 좀 다르죠. 아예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냥 처음에 직업군부터 탱, 딜, 힐 이렇게 있는 데는 이게 시간이 가고 좀 <clears throat> 게임이 망해가면 탱하고 힐이 모자랄 때가 있어. 아예 넘치던가. 그러면 게임 망하는 거예요. 그 순간이 약간 보이기 시작할 때부터. 근데 이건 무기 스위칭이 돼서 굉장히 좋고 게임사의 방향이 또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여러 사람들 많이 안 내보내고 뭐 파밍도 약간 이거 진짜 쉬운 편이에요. 쉽고 뭐 우리 막 불평도 하지만 쉬운 편이고 레이드도 즐겁게 할 수 있는 거라 너무 어렵지 않고. 근데 난이도는 좀 있어. 앞에 말했듯 있었으면 좋겠다. 계속 좋게 발전했으면 좋겠네요. 사람들도 하면서 계속 갓게임 뭐 유튜브 영상도 많은 분들이 올리잖아요. 그러면 갓겜 갓겜 하시는데 진짜 갓겜에 가까운 게임이에요. 솔직히 멀티모드 가면 렉 있지만 솔로 모드에서는 렉이 거의 없어. 처음에 접속했을 때만 약간 있는 거나 멀티 모드로 바꿀 때 약간 있는 거 그런 것만 있는 거지 솔로 모드에서 렉 겪는 건 진짜 가끔씩 있을 때는 있잖아요. 막 딱딱 할 때 막. 예, 그런 거 빼고는 거의 없어요. 진짜 이런 그래픽에 거의 AAA 수준의 그래픽에서. 저도 전에 천의 명월도 좀 비교했을 때 그래픽이 뭐 괜찮다고 얘기, 천의 명월도가 괜찮다고 얘기는 했지만 제가 몇 년 동안 안 봤고 이번에 조금 보느냐고 옛날에 천의 명월도 경공 영상 같은 거 유튜브 보면 있어요. 한번 여러분도 보시고 농검도 제가 지금 녹화를 할 텐데 농검을 진짜 천의 명월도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여기서 먼저 말씀드리면 천의 명월도는 좀 천상계에 가까운 밸런싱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고, 이 게임은 천의 명월도에 비하면 밸런싱이 좀 높게 잡아도 60% 정도? 예, 그렇게 좀 막게임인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건 태생적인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건 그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하여튼 좋게 더 발전하고 앞서 나간 중국의 서버에서의 그런 게 있으니까, 패치된 게 있으니까 거기에서도 피드백 받고 우리나라나 뭐 이거 전 세계적으로 스팀에서도 피드백 받고 있으니까 좀 더 여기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 중국하고는 조금 다르게 세계 그 인들이 막 세계 유저들이 피드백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 중국하고는 약간 다를 거예요.